안녕하십니까. 온비즈컴 주식회사입니다. 서울 서초구 반포대로 둘둘둘에 위치한 카톨릭대학교 서초에 있는 아주 유명한 그 의과대학이 있죠. 카톨릭대학교 의과대학 매점, 9층 매점, 도서관 매점에 저희 스타벅스 캡슐커피 자판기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의과대학생들이 이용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수준이 좀 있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일반 원두 홀빈 제품보다는 스타벅스, 투썸 같은 그런 브랜드 있는 커피를 원하셔서 캡슐 커피 자판기를 설치하게 되었는데요. 내부에 한번 보셔가지고 설치된 유형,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이제 교수회관이라든가 이런 의과대학 위주로 해서 요런 고급스러운 스타벅스 캡슐 커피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힌트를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모쪼록 지금 현재 많이 나라가 어수선한데요. 의대 정원에 대한 합리적인 방안이 협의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계속해서 저희 커피 머신 설치되어 있는 환경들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기는 카톨릭대학교 성의회관 건물이고요. 여기 9층에 대학 도서관 열람실이 있는데요. 여기에 저희 스타벅스 캡슐 커피 머신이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올라가서 또 내부도 한번 보고요. 설치된 현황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반포대로 둘둘둘 카톨릭대학교 성의회관 의과대학 도서관입니다. 네, 카톨릭대학 성의회관 9층입니다. 네, 저기서 보이는 의학도서관 일반 열람실 내부에 저희 보시다시피 이렇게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저희 내부도 한번 들어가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